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오늘은 닌자고 시즌2 골드 닌자고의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닌자고의 다른 친구들 제품은 그래도 좀 많이 리뷰했던 것 같은데 유독 콜 제품을 별로 리뷰 안 했던 것 같아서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콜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제품 중 하나죠. 바로 닌자고 70669 콜의 드릴 머신입니다. 가격은 74,900원, bricks는 587개, 미니피규어는 4개가 들어있어요. 콜의 드릴 머신은 시즌2 골든 닌자고에서 빛의 신전으로 가려는 닌자고 친구들에게 니어와 자네 아버지가 직접 만들어준 머신입니다. 이 흑인 닌자인 콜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 정확한 명칭은 콜의 Earth Driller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 70502 드릴 머신의 레거시 버전이에요. 애니에서 보던 모습은 이 오리지널 버전과 똑같이 생겼고 이 버전은 이 드릴 머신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재출시한 라인입니다. 박스 아트를 보시면 콜의 드릴 머신을 타고 카이와 함께 스톤아미 병사들과 싸우는 장면이 그려져 있는데 오리지널 제품과는 달리 이 제품에는 이 거대 바위 전사가 함께 들어있더라고요. 상당히 큰 buildable 피규어로 나왔고 이 제품에서만 이 거대 바위 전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녀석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 박스 뒤를 보시면 제품의 구성을 좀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는 기믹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습니다. 미니 피규어는 총 4개로 콜, 카이, 스톤아미 정찰병, 스톤아미 전사가 들어있습니다. 콜과 카이는 시즌 10의 복장으로 옷에 금색 용무늬가 프린팅된 복장을 입고 있는데 2019년에 출시된 레거시 세트에는 모두 이런 복장을 착용하고 있어요. 복장을 보시면 옷의 세밀한 디테일도 조금씩 차이가 있고 용의 위치도 이렇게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 복면을 벗겨보면은 얼굴은 카이와 콜 모두 이렇게 환한 표정 한 개와 뒤를 돌려보시면 웃고 있는 얼굴로 two face로 되어 있습니다. 콜은 무기로 황금무기 진동의 낫도 하나 포함되어 있는데 이 오리지널 황금무기와 비교해보시면 디테일이 좀 더 좋아진 걸 알 수 있어요. 스톤아미 군단은 오버로드가 절대 파괴되지 않는 바위로 만든 병사들로 이 스톤아미 전사와 정찰병이 가장 많은 인원을 차지해요. 땅속에 갇혀있던 스톤아미들이 위대한 파괴자의 도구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어요. 주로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이 독도 안 통하고 맷집도 좋아서 방어력은 굉장히 좋지만 반대로 공격력이 별로 안 좋아서 주로 상대방한테 맞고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톤아미 전사는 이런 사무라이 투구 같은 걸 착용하고 있고 정찰병은 삿갓을 쓰고 있어요. 벗겨보시면 얼굴은 표정이 이렇게 똑같지만 얼굴 무늬의 색깔이 조금 다르고 하나의 페이스로만 나왔어요. 정찰병이 들고 있는 이 석궁은 이렇게 브릭을 발사할 수 있는 기믹도 있습니다. 반면에 옷의 프린팅을 보면 둘 다 앞모습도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고 돌려보면은 뒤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에 스톤아미 중 이 거대 바위 전사가 들어있었잖아요. 코주 장군처럼 팔이 4개 달려있고 크기는 18cm로 양갱 하나만한 크기. 스톤아미 병사와 같이 놓고 보시면 일반 미피랑은 이 정도로 크기 차이가 납니다. 애니에서는 닌자고 시티 박물관에 진열되어 있었는데 위대한 파괴자의 도구로 부활해서 난동을 부리면서 처음 등장하게 돼요. 이 투구부터 살펴보시면 이 투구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데 이런 뿔이라든지 윗부분의 가리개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얼굴도 다행히 프린팅 브릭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뒤를 보시면 와, 이 투구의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구현을 해줬더라고요. 반면 몸이나 다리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단순하게 나왔는데 이런 부분도 다 스티커로 처리했습니다. 팔은 볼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움직임이 되고요. 팔꿈치 같은 건 당연히 없습니다. 다리는 조립식이긴 한데 거의 통짜 비슷한 느낌이고 미니피규어처럼 이렇게 앞뒤로만 움직일 수 있어요. 뒤를 보시면 이렇게 빈 브릭이 다 노출돼 있어서 이런 마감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머리 부분만큼은 정말 잘 나온 buildable 피규어였어요. 다음으로 콜의 드릴 머신을 보시면 이름 그대로 앞쪽에 달려있는 굉장히 큰 드릴이 인상적인 차량인데 오리지널 버전과 비교해보면 전체적인 디자인은 같지만 전부 다 브릭이 추가되면서 더 디테일해지고 디자인도 좀 더 세련된 형태로 바뀌었어요. 제품의 크기를 보시면 길이는 29cm고 높이가 9cm인 제품으로 원래 오리지널 버전에 비해서 길이도 훨씬 길어지고 폭도 더 넓어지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훨씬 커졌어요. 애니에서는 이 앞에 달려있는 드릴을 사용해 땅을 파가지고 그 속으로 들어간 다음에 땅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머신이에요. 그래서 적들의 기지에 잠입하거나 몰래 움직이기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앞에 있는 이 큰 드릴은 이렇게 돌아가고 뒤쪽에 이런 커버 부분도 위아래로 살짝 움직일 수 있어요. 옆에서 보시면 차체가 그리 높지 않고 이 땅속으로 쏙 들어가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바퀴는 앞에는 이런 일반적인 고무 타이어가 사용되었지만 뒤에는 이 땅속에서도 잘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크고 마찰력이 강한 바퀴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차량이 움직이게 되면 앞에 달려있는 드릴이 같이 돌아가는 기믹인데 이 오리지널에도 있던 기믹을 그대로 잘 살려줬더라고요. 스톤아미 병사들이 떼거지로 쳐들어와도 드릴 맛 좀 봐라 스톤아미 녀석들아! 사망. 양갱 군단들이 떼거지로 쳐들어와도 드릴 맛 좀 봐라 이 양갱 녀석아! 사망. 아, 진로 두꺼비가 쳐들어와도 드릴 맛 좀 봐라 이 두꺼비 녀석아! 나니?
탑승석을 보시면 이렇게 해치를 그냥 뗐다 붙였다 하는 타입인데 이 해치의 프린팅도 굉장히 이쁘고 전 무엇보다 이 내부가 넓어진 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에는 이렇게 콜 혼자만 탈 수 있는 좁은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두 명이 탈 수 있어요. 뭐 실제 애니에서도 이렇게 닌자고 친구들 여러 명이 탈 수 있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넓어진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계기판이나 버튼들이 물론 스티커지만 그래도 잘 꾸며져 있는 편이에요. 한번 콜과 카이를 태워볼게요. 양쪽에 이런 디테일도 전에는 브릭이랑 스티커를 합쳐서 표현했는데 레거시는 이렇게 브릭으로만 다 구성을 해주니까 좋더라고요. 여기에 스터드 슈터도 하나 추가되었어요. 멀리 있는 적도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뒤에는 이런 엔진이 달려있는데 와, 여기가 진짜 장족의 발전이에요. 오리지널은 부스터가 그냥 형광브릭 딱 하나 붙여놓고 끝이었는데 레거시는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 하나하나 다 살아있고 뒤에 부스터도 이렇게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 부스터를 잡고 돌리시면 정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드릴만 돌릴 수 있는데 뒤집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테크닉 브릭들이 드릴부터 부스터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스티커가 사용된 부위를 보시면 의외로 드릴 머신은 내부 버튼들에 주로 스티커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적은 편이고 오히려 거대 바위 전사에 스티커가 많이 사용되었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스티커 사용은 무난한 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총평 시작하겠습니다. 각 항목당 5점 만점으로 4가지 항목을 볼 건데요. 가격은 2점. 이 제품의 구성 자체는 상당히 괜찮았지만 보통 가격이 비싸면은 브릭이 좀 더 많이 있던지 아니면 미니피규어가 더 들어있던지 둘 중 하나는 돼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에 비해 브릭수도 적고 미니피규어도 적게 들어있는 편이었어요. 퀄리티는 4점. 이 3점을 줄까 4점을 줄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냐하면 이 드릴 머신의 퀄리티가 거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잘 나온 반면에 이 거대 바위 전사는 얼굴 부위를 제외하면은 나머지 부분은 상당히 아쉬운 편이에요. 그래도 본품이 이 드릴 머신이니까 드릴 머신이 잘 나왔기 때문에 4점을 주었습니다. 기믹은 3점. 이 드릴 머신의 대표적인 기믹이 움직이면서 앞에 드릴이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이 기믹 자체는 오리지널 버전에도 이미 있던 거고 레거시 버전에는 크게 추가된 기믹이 없는 것 같아서 3점을 주었습니다. 조립 재미는 4점. 이 거대 바위 전사 만드는 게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 드릴 머신도 테크닉 부품도 많이 섞여 있고 반복되는 조립도 없어서 전체적으로 즐겁게 조립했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총점은 20점 만점에 13점으로 닌자고에서는 보기 드문 상당히 독특한 구성이고 딱 가지고 놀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70669 콜의 드릴 머신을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버전에서 아쉬웠던 조종석의 공간이나 디테일적인 부분이 많이 개선돼서 좋았고 이 거대 바위 전사도 상당히 귀여웠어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올게요. 따바!